아, 제가.
노래 꺼야지.
나 왜 그거 있냐. 그거 있는 걸로 뜬다.
시작 좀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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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녹화 시작 녹화 시작.
자자자.
아, 렉 오지구요.
야, 타격 부인은 켜도 되잖아.
켜야 돼요 무조건.
아, 그래? 피설트클 오빠클.
숏 안 열었어.
달방클. 반개클.
쇼스나클 안전하게 한다, 일라.
이기 필, 이기 피따길.
와리도 안 보여.
전진 안 보이고.
3번 피따길.
얘 가자.
삐빵 하나도 안 빠지고.
점프해, 점프해. 니가 살아있는
아, 오케이.
이거 A T T B층 때려 하자.
우리 뛰었다, 편지씨가?
기다려봐.
박스복 하나 빠지고.
박스포 하나 빠졌다.
스나 안 보여. 3mm 빠졌다 봐. 스나 빠진 거 같아.
어.
2층 포 하나 빠졌어. 2층 포 하나 빠졌어.
돌려볼래 대문이 형?
나 쇼 반피, 쇼 반피 뺄게.
이게 하나.
해도 돌리자.
이렇게 돌리자, 이거 다 돌리자, 그냥. 쇼 반피야.
야, 2층 이거 건들고 그냥 백창까지 질러봐.
삼거리인데? 삼거리 필! 야, 삼거리 필! 야, 삼거리 필에 개끄스나. 삼거리 필에 개끄스나. 뭐, 첫 라운드부터 뭐하냐? 야, 삼거리 필 딱이래, 개끄스나.
얘네, 쟤네 3번 피따길이야.
에이, 작업해볼래?
아니, 무조건 이거 시간 쓰자, 그냥. 끝까지 쓰자. 스나 3mm 올 것 같아.
2기 4번, 2기 4번.
사기포 안 맞았어요.
2기 4번.
3mm, 3mm, 3mm 열었어. 3mm. 3mm 스나.
쇼 하나?
에이, 낚시 조심해봐. 피따길 살았어.
B 들어가실래요?
아, 3mm 피. 일자 다운, 1문.
스나 다운해.
간다.
스나 다운.
1문 다운, 1문 다운. 야, 스나까지. 야, 스나피, 스나피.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게 반피.
야, 바닥 이기, 바닥 이기 좀.
예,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스나 다운 A 뚫었어요.
앞창.
라스트 앞창이야.
아, 살아있을게.
앞창.
롱사.
야, 에이, 라스트 필이야, 라스트 필.
앵겨 낙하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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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필이야.
나이스 레모니.
게임.
야, 근데, 야, 개끄스나 실화냐?
뭐?
아. 아, 진짜. 야, 내가 다 했다.
마폭 하나만, 마폭 하나만.
막포?
정말 10개. 정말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앵겨 다운이야.
실각스나 두 대, 실각스나 두 대, P50. 스나 P50.
나와봐.
싸싸움 하지 마.
한 개끌.
이럴 때 하지 마. 봐. 싸싸움 하지 마. 반피래.
아, 이럴 때, 해주면 상대 그냥 게이득 해주는 거라.
어. 이럴 때 하지 마.
이 요번에 빠르게 밀자.
투패스에 투쇼딘 하자, 그냥, 아예.
아,
그럴까?
어. 한 명 근데 투쇼딘 할 때, 한 명 1문 보고 한 명 창쇼 내리면서 가, 그냥.
야, B층 하나씩 일단. 나 A로 돌린다, 이거.
이거, 레몬
B포 하나 뺐어, B포 하나 뺐어.
아니야,
형이랑 화요리 형이 투패스 해봐.
어.
나 폭 없다, 근데.
아, 포 없다고 내가 할게, 그러면.
어. 내가 슈팅 할게.
내가 3mm 깔게.
내가 빠진 포 깔게.
갈게.
어.
형, 제가 창쇼 좀 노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정명만 뛰는 스나다.
네.
내가 1모 보면서 나갈게.
빠졌어.
하나, 둘, 셋.
나도.
패스포.
쐈다, 쐈다.
오픈쇼, 오픈쇼.
나이스.
1문제 노려주세요.
1문.
1모 하나.
창쇼 클.
1번.
아, 야, 1문에 개끌, 1문에 개끌, 1문에 개끌.
아, 1모 하나 필!
나이스 포.
반피야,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1번 봐주세요.
야, 중통 먹었다.
살할게요.
중통 먹었다.
살죠.
얘는 안 나왔어.
중통 왔다.
나이스.
라스트 1문이었던 애.
호로록.
개끝 조심해.
1문.
나 1문 가는 중, 1문 가는 중.
반피야, 반피.
피해, 피해, 피해.
50.
야, 야,
이모피.
따길,
다운,
먹지마, 먹지마!
나이스.
다운!
아,
남다르다, 그냥.
먹지 말라니까. <laughs>
형 혼자 오셨어요?
다운, 다운!
게임은 스무스하지.
너무 스무스하지. 여기 잘한다는 사람 누구야? 아, 예, 여기까지.
아, 그럼, 미안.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삐렁클? 삐렁클, 삐렁클.
더러워도 안 보여.
아, 근데 스나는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달방클.
동현이 형, 2층 딱대기.
관계클. 어, 맞아.
스나 클리어.
2층 1, 2 하자.
맞아. 달폭 안 빠졌다. 달폭 잘 안 까는 것 같아. 홀드 한번 줘.
이기까지 안 보여. 야, 이거 옆노포 같아. 박스포.
홀드 클.
빨리, 빨리, 그냥 찍어.
A 가자, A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하나, 둘.
아, 기다려, 얘 기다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지사, 전지사, 맨오빠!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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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2층 1, 2 바로. 형, 앞에서 해봐.
어, 나 길게.
형, 관계 사운드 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쇼달 라이플.
하나, 하나,
하나, 둘,
이게 반피야, 이게 반피야.
둘, 셋. 앵글!
앞창, 앞창!
앵글! 앵글!
앞창! 앵글필! 다운!
이게 반피야, 이게 반피야.
이기!
이게 반피야.
이기 잡아줘.
개급포 깠어.
이기 필! 다운!
1문 1문 따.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일문포 하나 깠어.
앞장 앵글.
앵글 아까, 아까, 아까.
아쿠스인가? 앵글나카, 앵글나카 잡아줘!
앵글하고 피따길.
잡아줘! 나이스!
야, 이 사람 몰라.
바닥살.
야, 닌자,
이겨자.
일문 조심! 나이스!
다운!
나이스.
스무스? 와, 근데 이 앵글에 삼거리인데, 삼거리가 1도 안 도와줘.
어. 그니까, 상거리가 하는 게 없었어.
게임 스무스하고.
나 앵글이 2층인 줄 알았잖아. 삐롱클, 오빠클.
2층 하나에 올인코스 가자.
더러워도 안 보여.
라자, 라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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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레몬이 그거 빼도 된다?
쇼진으로, 쇼진으로.
할 수 있으면 빼.
그냥 레몬 형이 발돌이 세우고 올인코스 가자.
뺐어, 뺐어, 뺐어.
아, 레몬이 잘 좀 해. A 갈지 알아서 판단해.
아니다, 인코스 둘에 아웃코스 하나 가자.
기정이가 아웃코스 가자, 그럼.
어디 폭 가줘? 어디 폭 가줘?
이렇게 볼까?
기정이 아웃코스야. 우리 인코스 둘이야, 형.
하나, 둘, 셋.
어.
3기, 3기 필.
연노포 필!
4기, 3기,
3기 하나 더! 3기!
3기 하나 더.
3기.
아이고.
3개, 3개, 2.5개, 3개.
개빡세게 박혔네.
3개.
리베가 잘했다.
여기 삐커포 하나 더.
다시 좋았다.
아, 꼈어!
3기.
2기에 삼거리, 삼거리 그대로, 삼거리 그대로의 3기.
이기 필.
삼거리에 3기.
아, 이기포.
아비.
까비.
앵글의 1문벽에 3기. 앵글 1문벽에 4기.
세이브 하면은 이렇게 100만원치 사줄게.
점프 사운드.
현찰로 준다.
중기 사기. 저 사기 스나 같은데?
야, 스나야, 저 스나야, 스나야, 스나야.
스나야, 스나.
다운이야.
하나 앞창.
4기.
까비.
까비.
가비.
아, 제가 역캐를 싫어해가지고.
<laughs> 하하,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역캐 안 봐도 돼요.
아깝다.
1화만 더 따자. 1화, 1설?
아주.
삐롱폭.
야, 난가포.
이거 삐스나 삐롱폭 조심해. 폭 하나 나왔다.
삐롱클, 삐롱클.
맞아, 맞아.
그, 스나 싸움 할 거면 말만 해줘.
나 와리 작업.
어.
달방 먹힌 거 조심해.
안 막혔어.
아.
마이크 작다, 동원아, 그리고.
와리 어디서 봤어?
삼거리 앵글.
나 와리 작업 한 번만 할게.
아, 반개 붙어줄게.
다중이거든? 얘 상거리 사무실아. 나 뺄게. A 보내줄까? 어떻게 해줘?
얘 보내줘.
레몬이 A 가고 B층 1, 그거 하자.
잠시만, 잠시만.
1층 1대1 할게.
어.
박스포.
박스포 하나 빠졌다.
야, 요번에, 레모나, 요번에는 나 불캔 거 할게. 니 점프하고.
아. 아니야.
이런 폭대기 많이 한다.
야, 컨디션 각이다.
2.5폭 안 맞고.
가자, 그냥 컨디션 각이다. 하나, 둘, 셋. 3mm, 3mm.
나 2층으로 갈게.
응.
3mm였다.
아, 훅 들어갈게, 이거. A 결과 나면.
3mm인가? 나 빠진 것도 몰라.
예.
쇼더폰이다.
3mm 빠졌어.
아, 일문스나. 일문인 스나. 아, 일문스나. 어, 미안. 아, 미안. 일문스나.
3기, 3기. 3기, 2기, 3기, 2기, 3기, 2기, 3기, 2기, 3기, 2기.
2기도 있어, 2기. 3기, 3기 다운, 3기 세대.
레몬이 개크스나의 삼거리,
아,
3기 세대.
개크스나의 삼거리.
그리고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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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개크스나의 삼거리.
3기 세대 2기. 2기, 3기 다운에 2기, 1기. 1기 피해 다운.
1기, 나이스.
개크스나 있었어. 나 삼거리에 개크스나 있어. 이거 하나 A야.
여 니은자 쪽이었어요. 컨디.
앵글.
맞아.
앵글, 앞창.
아니, 2층 가주지, 그냥.
2층 바로 앞.
렉사.
그거 하나, 그거 하나.
삼거리 피일에.
까비, 까비. 앞창 기다려봐.
상거리 피따기를 개끝스나. 상거리 피따기를 개끝스나 했어.
스나가 계속 애매하게.
까비, 까비. 잘했어요.
하나 돌아오는 거 조심.
하나 올 것 같지 않아?
사운드?
아기.
와리 사운드야, 와리 사운드에 밝히나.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2층이 피따길이잖아.
2층이 피따길.
일벽 쪽에서 썼다.
시간.
자, 2기, 2기, 3기, 2기 있어.
있는데?
3기 쪽 있다고.
근데 삐롱의 바닥이다.
삐롱에 기둥 있어.
바닥이 피일일걸? 저 피일 거야, 아마.
킬 먹어봐.
얘 아니다.
아, 까비.
나이스, 얘 필, 피따길. 아, 깝이다.
<laughs> 시간.
있다니까.
아, 기정아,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내가 1문폭을 까고 2층이랑 싸워줄라 했는데 2층이 안 나오고, 바로, 리베스나야, 리베스나.
저기 스나, 그거야. 뭐 해줄라고 리베 다닌다.
뭐 해줄라 그래.
바닥은 확실하게 맡겨, 나한테. 나 진짜 바닥은 잘 보니까.
어. 근데 진짜 2층 뚫어줄 수 있는데 계속 개끝스나라 내가 뭘 하는 게 없어.
빠르게 한번 해야겠다, 이거 바닥.
B 많이 가야 될 것 같아, 가도.
그냥 정면 열면은 얘 B가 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1문 실수하나?
그럼 HT 할래? 레몬이?
이게 하나, 앞창 하나. 이게서 1기폭. 2층에서 1기폭.
밖에 A.
에이, 가버려라.
중동아. 중동아 왜 일문아.
중통아 3기, 중통아 3기.
컨디스나 세대. 야, 컨디스나 세대.
와, 렉 봐.
엠너프 다운에 3기 사기.
점프 잘못했어.
엠너프 다운에 3기 사기.
앞창, 앞창. 앞창.
1기. 1기 클리어.
1기, 1기.
일문라, 야, 일문도 필.
앵글펠 따.
1기에 1문 안 보여, 일단은.
1문 피일이야, 1문 피일이야.
1기 4기야, 1기 4기.
아, 야, 이기. 개끝 다운에 이기야.
2기에 스나야, 2기에 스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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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통. 라플?
나이스, 스무스하다, 이거. 나이스, 라스트 스나 1대.
중통 낚시 쪽 보고 있었으면,
롱만 보고 있었단 소리지, 스나가.
1분 시간 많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다.
아, 저기, 근데 땀 찬다잉.
스무스하다.
와, 점프 잘못했어.
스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너무 좋은데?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면 뒤에서 기선이가 잘 잡아주네. <laughs>
응.
네, 기정이가 약간 뒤에서 잘라주는 거 되게 잘해요.
야, 양아포. 클, 바닥 클.
머리 예샷, 한 번.
그냥 낚시 조심해요.
와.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뭐네디야, 디귿자, 디귿자.
되게 잡힐. 아, 뭐네?
그냥 싸우지 마봐.
야, 왜 나오는 거야?
직접 피타게, 다운. 뭐야, 세 대 박았어.
야, 에이, 숏 아래, 숏 아래, 딱 가운데.
아, 달방 사운드, 달방. 아, 달방 우리구나.
숏 아래 딱 가운데 하나.
원래 스나는?
그, 스나 이거 A 쪽이야.
스나는 컨디 쪽이었는데?
가자, 가자, 그냥 가자.
나 백샷으로 열게.
어, 간다.
3mm.
3mm.
쪽 가운데 아래였어. 숏 봤다.
야, 스나도 빠졌어.
진짜 다운.
디귿자, 다운, 나이스.
너 닌자 쭉 질러봐.
설대,
설대에서 니한테
야,
설대.
포.
설대폭! 나이스.
야, 기다려봐. 아, 야, 1병.
설대포, 아, 빅!
좋은 벽에.
설대 픽.
나이스, 1병이었어, 1병.
일벽의 중통 같은.
아, 깝이다.
2대1이야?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절대 붙었지, 사람들.
포, 포, 오, 뭐야.
아, 아깝다.
하나 머리 조심, 머리 조심 하나.
와, 진짜 오다가 올라오다가 말고 있어.
진짜 둘 같은데?
둘이야, 둘이야.
나이스. 1대1. 붙었다.
설대.
아, 까비.
아, 까비. 엘라? 엘라 에설?
아, 자리 기모찌 했는데.
와, 저 구라샤짜리인데, 아.
아,
엘라 에설만 하자.
말리자.
근데,
아, 근데 너, 그, 스나.
야, 이 사람 뭐해? 차단 안 되는데?
야, 야, 리그 때는 스천 안 되냐?
아우.
<laughs> 미안.
전사 있
호스 안 돼, 호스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지?
뭐 게임 시작해도 되는 거야?
예, 그대로 하면 돼요.
달바포, 달바포!
기모찌하게 렉 걸리네, 이 자리.
상대 호스트 렉 걸렸나봐.
아, 그래, 자살 못했어.
아니, 자살 못해서 그런 거야.
아, 그래?
근데 잘하죠?
무조건 따라한 소리죠? 아, 뭐네드야.
그냥,
아, 계속 한 마리 남았네. 전난.
이거, 까비.
에이제 갈래?
에이셋?
뒤 흔들어줄게.
뭐, 띠띠띠?
야, 또 3mm야.
뒤 흔들어줄게.
아,
아, 에이셀 갈게, 그냥.
뒤 흔들어줘. 박스포.
3mm.
정면, 아, 나 못 봤어.
주성이 거 찍을게.
스나 못 봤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주성이 거 찍는 중.
나 스나 못 봤어.
여기.
얘 또 피스나 간 거 같은데, 피스나.
여기 있다.
일기 다운, 일기 다운, 나이스.
야, 피스나 조심해봐, 피스나.
와, 쇼도폰이거든?
머리녹이 조심해.
1벽에서 삐꼬포. 4기.
아, 사오도! 아, 사오도!
아, 자시 못 찍었어. 사우동, 나이스.
나이스!
사왔다, 사왔다!
4기 스났다.
나이스,
앵글, 앵글,
닌자 사운드, 닌자 사운드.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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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앵글 필.
닌자 필, 다운!
P41.
닌자 다운!
정커래.
라스트 P40.
롱설, 롱설.
앞창 P40.
라자, 라자.
폭 있는 거 몰라.
끝났다, 끝났어.
하나 더 깐다.
나 머리만 본다요.
아, 폭 맞았다. 아,
중길,
중길, 필.
랩바.
필이야,
중길, 피따길.
야, 렉 너무 걸려.
필, 필, 필.
<laughs>
아니, 진짜 렉 걸려서 그래. 아, 근데 내가 A 뚫었어.
야, 렉 개심해. 아, 근데 진짜로.
A 뚫었어.
아.
B 어땠습니까?
아, 스무스했어.
아, 쌌단 거 좋았다?
주성이 스무스했어.
오케이, 확인.
아, 발렌조로 저 사람 저기 팀인데?
아우, 개 스무스하고.
상대팀이에요. 구름님. 아유, 진짜.
정말 바로 하는 것 같아.
조조용.
아, 존나 떨어지고 개 스무스.
아, 1란만 전진 나가지 말아봐. 응.
확인.
1란만 안전하게 막자.
야, 정말 잠깐 몰라?
몰라, 돼. 저 보고 있어.
우리 클리어 안 나가도 돼요, 형.
어.
아, 이분 내 거 찍고 있어.
나 이게 제패자리.
아, 기분 너무 좋고. 와리스나. 와리스나 했다.
와리프 안 맞았어.
아, 나 축복.
정말 서리야.
싸싸움 하겠다, 이거 한번.
와리, 하나 더.
어.
나 축복 대기.
지금 보고 있어. 사기폭, 사기폭!
이거, 비 와봐, 비 와봐. 슈
오케이.
야,
비 와봐.
아.
직구, 정말, 정말, 초답.
슈 비 앞.
나.
혼자야, 초답. 야, 정면들.
아, 머리 봐봐.
이거 B대 조심해봐요. B 있어요, 이거 무조건.
야, 정말 스나라플, 정말 셋, 정말 셋, 이셋.
뛴 거 없지?
응.
몰라, 지금 정말 안 열었어.
삐꾸 하나 다운.
나이스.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그냥 저 백창.
정말 몰라, 정말 몰라.
오케이, 나 와리 바로 와.
네, 들어, 애기 숨어있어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정말 다 뺐어, 다 뺐어.
슛 와서 바로 B포, 그냥 이쿠포 4, 1문백에서 넣어봐.
어.
지금 들어올 타이밍이야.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나이스 폭.
나.
와리 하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2층 다운! 반개클, 반개클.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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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저 보고
정말
삐꾸 사운드.
있어.
스나 다운에다 왼벽, 수답, 수답, 수답. 수답
쇼진 없어.
삐꼬, 한 대.
다운, 수답 다운.
삐꾸.
형, 긁어버려!
삐꾸래, 삐꾸래.
아, 렉 개심하다. 삐꾸.
긁어버려!
나이스.
전형 나이스.
게임 스무스하고.
나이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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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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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둘, 둘.
오케이.
뭐야, 1톤 누구였어?
가자, 가자.
저거 스나야?
아, 스나였어. 기정이랑 나랑 가자.
아, 안 된다, 안 된다. 마, 가?
아, 나 총 없어졌는데? 기정아, 가지 마봐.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어, 가지 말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어.
흉 버리지 말래.
B 봐주세요.
나 전진 나간다, 레모나.
왔어.
아, 나가.
오바마 참치야.
내가, 우와! 내가.
아, 정면세, 정면세, 정면세. 아, 6번이랑 2번 한 대씩. 6번, 2번 한 대씩.
레몬이 개끝 땡겨봐.
아, 그냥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아, 그래, 그래.
어.
오케이.
정면 칼이다, 정면 칼. 몇 명 모르고 정면 칼.
B 간다.
B 가봐.
내가 B 갈게, 그냥.
몇 명 몰라?
왼백 찍고. 왼백 크리거든. 나 그냥 내박 낚시로 있을게, 그냥.
삼거리 독사 하나 까봐, 그냥.
와, 나 컨사야.
B가 B 인코스.
애기포, 인코스.
인코스 다운에 아웃코스.
아웃코스.
그래서 1층 다운, 2층 다 다운,
1기까지, 1기까지.
애기, 애기,
2층 다 다운.
나 삐롱.
B입구 하나 더, B입구 하나 더.
애기 있어. 애기, 아웃코스.
일기 필, 일기 한 대, 일기 한 대.
애기,
일기 한 대, 삐꾸야, 일기 삐꾸야.
1기 B입구 스나.
일기포 까줄게.
애기 필.
1기 다운, B입구.
필코스나.
삐꾸, 삐꾸 스나. 디귿자로, 디귿자로, 디귿자 오른쪽. 지금 몰라?
이런 거 나가지 말자, 그냥.
갈 거면 같이 가든가.
스무스.
나 그냥 바로 앞에서 봐줄게.
인정, 인정. 나이스.
나 사운드 세나 봐봐요.
네, 한 명, 세발 컷.
나 사운드 세나 봐봐.
너 어디야?
나 달빵 그냥 삐끗으로 가게. 꼬리만 먹고 있어.
나 빠지는 거 모르잖아.
방금 진짜 쪽 아니었나?
나 삐끗 안 왔다. 난간 타서 훌러간 거 몰라?
난감이스나, 난감이스나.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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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끌려 나갈게.
난감이스나.
난간에.
하나, 둘, 셋, 고.
천천히 해봐. 조사!
게임 스무스하고.
에스나, 빼고 정면셋.
정면세?
응.
비스나 비롱포가라고?
나 삐롱폭.
예.
가자.
오케이, 스무스하고 난간폭 간다.
나 정면 느려. 삐롱폭 턴이었는데.
이거 머리 녹이 올라가봐.
오케이.
삐롱칼.
난간 상관없고.
몇 개인 거 아는 거 같다.
기다려봐.
완배 하나.
스무스.
완배 다운에 완배 하나 더, 완배 하나 더. 얘네, 야, 피크, 피크 세, 피크 세.
그대로 봐봐, 그냥.
에이, 열 거다, 이거 아마.
피크 치킨.
왼폭이야, 왼벽클.
피크 빠졌다.
그냥 스피드나 걸렸지.
어, 걸렸어.
그대로 봐. 그냥 바닥스나 봐봐. 바닥에서 2층, B층 동시에 봐봐. 봐봐!
하나 다운, 하나 더,
정말 하나 더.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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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하나 더 필.
1번 필.
빼.
1번 필. 1번 다운.
뭐야,
스무스.
컹스인데, 컹스? 정면클.
컹스컹스하네.
3mm 찍고 개끝 와봐.
정면클. 아, 나 3mm 찍고 있어.
나 왔어.
정면 열었다.
정면 하나.
정면 순하다.
나 간다.
순 한 발. 싸울게, 그냥 나.
나 달방이야.
나 레몬 입고 찍는 중.
기억자. 기억자 필.
라플.
거의 정면사였어.
기억자 다운해, 기억자 폭.
순 한 발 더.
사파스나이다, 사파스나이다.
스나 P40, 스나 P40.
스나폭 없어, 스나폭 없어.
스나 P40, 왼벽.
그냥 권총 들고 그냥 둘 다 쇼도바에 그냥 권총샷 해.
아, 렉 걸린다.
P40, 대각으로, 대각으로.
설대가 그냥 설대가. 스무스.
나, 이, 스.
나이스.
아, 렉 걸려.
아, 킬데스 김모찌 하네, 69.
비스나의 완짜이넷 가자.
아?
비스나의 완짜이넷.
아, 오케이, 좋다.
오케이.
<laughs> 뛰자, 뛰자, 뛰자.
비스나 완짜이넷이야, 완짜이넷.
가자, 가자, 가자.
스무스하네.
이런
갑시다.
하나, 둘, 질러.
고고고고.
야, 짝방세, 짝방세, 짝방세! 반피 많아, 반피 많아. 싸피 따길.
다운해.
야, 적발 왜 이래? 다 따.
나이스!
다운해.
얘 삐까, 얘 삐까.
<laughs>
야, 호리꼬, 호리꼬 왼쪽, 호리꼬 왼쪽.
짝방으로, 짝방, 삐끗, 삐끗. 아, 다시 짝방, 짝방, 짝방.
아, 아니야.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이제 들어온다, 이제 들어온다.
거의?
짝방 들어온다. 와, 너네 진짜 스무스하다. 나 1탄 세우네. <laughs>
오케이, 오더 어땠어?
아, 좋았어.
나이스.
와, 스무스하다.
예, 가볍게. 예, 이겼고요.
뭔데 동현이 형이 18kill을 먹었어. 얼마나. 여기까지.
나, 안 나가.
야, 왜 그래?
인생 스무스하다.
한번 끊어줘.
어,